유럽 온라인 교회는 매 안식일 온라인을 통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소그룹 활동을 하는 신앙 공동체이며 16개 도시에 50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역에 있는 유럽 온라인 교인들이 모두 모여 한 교회로 사랑을 나누며 믿음의 교제를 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선교대회입니다. 유럽 온라인 교회 선교대회는 8월 말 9월 초에 있는 온라인 교회의 오프라인 행사 중 하나입니다. 이 행사 기간 동안 유럽 및 아시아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말씀을 듣고 연합된 믿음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이번 2024년 선교대회는 8월 30일 금요일부터 9월 1일 일요일까지 3일에 걸쳐 50여 명의 성도들과 함께 진행하였으며 강사는 한국연합회 법인실장이신 임재영 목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선교대회를 통해 함께 모인 성도들은 온라인으로 신앙을 함께한 교우들을 직접 대면하여 볼 수 있어 감격했으며 밤새 이야기를 나누며 지금껏 최선을 다한 신앙을 간증하면서 회포를 풀었습니다.
가을의 끝자락에 섰습니다. 점점 다가오는 겨울이 차가운 바람과 함께 느껴집니다.
나뭇잎들이 형형색색의 옷으로 갈아입는가 싶더니 어느새 거리마다 쌓인 낙엽을 쓸어대는 손이 바쁘기만 합니다. 정신없이 달려왔던 한 해의 마지막을 돌아보는 11월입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소중한 순간들과 감사했던 일들을 되새기며 마음속에 따뜻한 추억을 차곡차곡 정리하여 쌓는 때이기도 하지요. 여름의 뜨거운 열기와 가을의 풍성함을 지나 이제는 겨울의 고요함 속으로 들어가는 준비를 하면서 올 한 해가 나에게는 어떤 의미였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성실로 뿌리고 가꾼 씨앗들이 알토란 같은 토실한 결실로 풍요를 수확하셨나요? 각자의 자리에서 노력해온 모든 순간들이 모여 오늘의 우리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다가오는 겨울이 아무리 추울지라도 함께 나눈 따뜻한 마음들이 우리를 지켜줄 거라 믿습니다. 함께 웃고 울며 함께 성장했던 모든 순간이 소중한 선물입니다. 안녕하세요. Thanks God It's Friday의 고은정입니다.
아무튼 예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선지자임에 틀림없어.
수많은 사람 거리에 가득 나왔네. 주님 소식 듣고 모두 나왔네. 그는 병자들을 고치시고 소경 고쳤네. 모두 예수에게 하는 말인데, 주님 예수 하나님의 아들, 주님 예수 사랑의 독생자, 우리 자유 주신 샤론의 장미, 주님 예수 모든 것 주셨네. 우리 주님 예수. 수많은 사람 갈릴리 해변가에서 주님 말씀 듣고 모두 모였네. 그는 사랑과 친절로 가르치셨네. 모두 예수에게 하는 말인데, 주님 예수 하나님의 아들, 주님 예수 사랑의 독생자 우리 자유 주신 샤론의 장미 주님 예수 모든 것 주셨네. 오 우리 주님 예수. 주님 우리 위해 십자가 위 못 박히셨네. 너와 나의 형제 자매 모두 위해 주님 흘린 피로 우리 죄 값 치러 주셨네. 기쁨으로 우리 주님 찬양해. 주님 예수 하나님의 아들 주님 예수 사랑의 독생자 우리 자유 주신 샤론의 장미 주님 예수 모든 것 주셨네. 오 우리 주님 예수, 예수는 나의
오늘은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라는 찬미를 소개합니다. 이 찬송을 작곡한 시빌라 마틴 여사는 캐나다 노바스코샤 출신으로 대학에서 음악을 공부한 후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몇 년 후 하버드 대학 출신인 월터 마틴 목사를 만나 결혼하고 남편을 도와 전도에 힘쓰며 틈틈이 글을 쓰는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틴 목사 부부는 9살 난 아들과 함께 몇 주간 뉴욕의 한 성경학교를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마틴 목사는 그곳에서 조금 떨어진 시골 교회에서 설교하기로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인 시빌라가 갑자기 아파 마틴 목사는 설교하러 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고민 끝에 설교를 못하게 되어 미안하다고 연락하려던 차에 어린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빠, 아빠가 오늘 밤 교회에서 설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빠가 안 계시는 동안 하나님이 엄마를 지켜주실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 말에 감동받은 마틴 목사는 어린 아들의 믿음을 대견하게 생각하며 평안한 마음으로 교회로 향했습니다. 그날 설교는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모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병상에 있던 마틴 부인은 아들이 던진 믿음직스러운 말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마틴 부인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렇지. 우리는 너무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그리고 뭐든지 자신의 힘으로 하려 들지. 그러고는 어린 아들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아들아, 네 말이 맞다. 우리는 걱정할 것이 하나도 없단다. 하나님이 엄마를 지키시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니? 마틴 부인은 고통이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마틴 부인이 감사기도를 드리는데 주님의 음성이 또렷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너를 지키리라. 마틴 부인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설교를 마치고 마틴 목사가 밤늦게 돌아왔을 때 마틴 부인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시 한 편을 건네주었습니다. 어린 아들이 건넨 고무적인 한마디에 부부는 힘을 얻었고 마틴 부인이 떠오른 영감을 글로 옮긴 것입니다. 마틴 목사는 쓸데없이 걱정한 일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오르간 앞에 앉아 즉흥적으로 연주하며 아내가 지은 시를 노래했습니다. 세 식구가 함께 쓴 찬송이 태어난 것입니다. 바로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입니다. 이 찬송은 하나님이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위대한 복의 선언이고 아울러 놀라운 축복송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너 쓸 것 미리 아시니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어려운 시험 당하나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든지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이 찬송은 서로 축복하는 대단히 멋진 찬송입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어떤 모임에서든지 서로 하나님의 복을 빌어 주십시오. 근심하는 이에게, 먼 길을 떠나는 친구에게, 입대하는 형제에게, 그리고 결혼하여 부모의 품을 떠나는 자녀에게 늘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하십시오. 이 얼마나 위대한 축복의 노래입니까? 우리의 삶에는 때때로 어려움과 고난이 예고 없이 닥쳐옵니다. 찬바람이 불고 나뭇잎이 나뒹구는 이 계절처럼 스산함이 몰려오고 마음이 더욱 공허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가 더욱 필요한 순간이겠지요. 삶의 걱정과 어려움이 우리를 덮칠 때나 외로움에 지쳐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라는 이 찬송곡을 통해 주님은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의 필요를 반드시 채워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모든 걱정과 염려를 그분의 발 아래 내려놓는 과감한 믿음의 결단 또한 요구됩니다. 이 찬송이 탄생한 그날처럼 우리도 이 가을의 끝자락에서 하나님께 모든 근심을 내어 맡기고 그분의 따뜻한 품에 안겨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 깊이 따스한 온기로 간직되어 굳건한 믿음과 소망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한 해의 끝자락이 믿음의 끝자락이 되어선 안 되겠죠? 쑥쑥 자라나는 믿음을 응원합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든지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널 지키리. 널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널 지키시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든지
어디든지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하나 주 너를 지키리.
널 지키시리.
주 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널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어디든지
어디든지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늘 지켜주시리.